85도, 85도.
70이요. 예, 여기, 예.
바위 뒤, 바위 뒤.
바위 뒤.
어느 바위? 바로 앞에 바위?
바위, 바위, 보!
네, 65. 지금 소리 나는데요.
가자, 우리. 원 안으로 뛰자.
네.
어? 아이디가 유 마더킹?
어?
우리 엄마 짱인 거 어떻게 알았지?
아, 여기서 올 텐데, 이제. 보급 먹고.
약간 좌측으로 돌아가야겠다. 저기 해변 쪽에 있다.
밑에 있다, 역시. 밑에 있다.
160.
예. 쟤네 보급 먹은 애들. 돌. 뛴다. 2명. 무빙가? 와, 무빙가.
하나 기절.
네.
소음기랑 달라, 쏘는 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이씨.
그냥 쌀! 에이씨.
AR 소음기가. 어?
뭐야, 어그 먹었네.
어떻게 알았지?
수류탄도 다 먹어가고.
<laughs> 그 밑에 먹을 것도 있었어요.
없었어, 이 새끼야.
아, 저기 바로 앞에 쓰러진 애랑 돌 있는 애. 이번 판 치킨이야, 이건. 저의 어떤 그 정확한 시야, 완벽한 브리핑. 제가 봤을 때는 한 2명 정도는 이 아래, cave 아래 들어갔다가 마지막에
노랑 싸우는 거지. 원 좋은데요? 일로 와야 되는데. 재원아, 여기 자리 좋다, 그래.
돌,
재원아, 왼쪽 봐봐, 왼쪽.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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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돌.
돌이요?
사망. 이제 3명 남았어. 밑에 있지 않나? 얘가 여기 밑에를 쏜 것 같은데?
얘는 아무것도 없네.
예, SW에 있네요.
동굴.
무조건.
아니, 동굴 아래를 본 것 같다니까? 얘가? 동굴 아래를 쐈어.
동굴 아래?
응.
동굴 아래 있을 수도 있겠다.
동굴 아래를 쐈거든. 그럼 올라올 때는 왼쪽밖에 없어서.
원 안에서 자리.
예, 왼쪽밖에 없어요, 지금. 올 때가.
동굴 안에서 죽겠는데, 얘네? 자기가 준다. 저기 있다.
야, 앞에.
아, 저 밖에 왔다, 왔다. 왼쪽으로 돌았다.
여기 돌 한 명 라스트. 제 앞에 돌 라스트.
네.
자기장 맞았어요. 총알도 맞고 개피.
걔 죽였는데?
경박사네 그럼 이거? 100%?
어? 뭐야, 나 살 수 있잖아.
제가 살릴게요. 여기 동굴 안에 있네 그러면.
응. 야, 아니 못 사네? 아 그냥 절로 처음부터 있을걸.
여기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그쪽 한번 가볼게요. 맞아, 여기. SE. 여기밖에 있을 데가 없는데. 동굴 안에 있는 것 같다, 이게.
아니, 못 나와 지금 동굴 안에서. 해봐. 야 재원아, 선전포고해, 선전포고해.
선전포고에 선전포고. 아, 얘 지금 턱도 없네.
아, 참 너도 참 너다. 하필 거길 들어가가지고 우린 그냥 가만히 승리를 먹겠다 이 자식아. 너 나 무시하니? 새끼가 34인데 나 이씨 이게 여기 막내라고. 진짜 막내가 아니야 이 자식아.
야, 맞을 뻔했다. 명훈이 형 맞을 뻔했다.
아, 형님.
<laughs> 이건 맞았으면.
보트 탔다.
어? 보트 타고 탈출한다.
죽었다. 경박사다, 이거.
보트 타고 탈출한다. <laughs> 선전포고 효과다.
경박사 아니야, 이거?
저쪽으로 갔어, 저쪽. 아, 그냥 밑에서 왔다 갔다 한다. 보트 타고.
아.
<laughs> 와, 너 뭐하니?
보트 타고 왔다 갔다 한다.
사상 제일 재미없는 치킨입니다. 와.
야, 끝났다 이제. 26초 남았다.
그래, 치킨은 우리 셋만 먹어서 좀 그렇다, 그지?
그냥 쏘는 거야 그냥.
총알 다 쏴야겠다. 빨개 벗고 치킨 먹어야지. 사상 처음으로. 오예. 사상 처음으로 빨개 벗고 치킨 처음 해본다. <laughs> 멍청한 녀석들. 이런 거 상상이나 해봤니?
<laughs> 끝났다.
이런 치킨 봤니 너네? 어? 이런 치킨 봤냐고?
<laughs>
가방 왜 안 벗겨져? 응.
<laughs> 너네 이런 치킨 봤어? 아이 진짜 멍청한 녀석.
계속 쏜다 쟤.
<laughs>
아, 이거는 못 이겨요. 이거 못 이겨 저거. 얘 여기 밑에가 물인데 뭐 여기서 어떻게 해.
저 앞으로.
아, 구상. 구상.
구상 몇 번이지? 8번인가?
구상 몇 번이지?
8번이요. <laughs>
나 구상 하나밖에 없는데?
저도 하나요.
어, 뭐야? 그럼 안 되는데? 그게 구상.
하나 또 있습니까
좆됐네?
어?
혹시?
없어.
어, 뭐야?
어?
아, 이겼어, 이겼어.
와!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와!
와, 씨.
졸깃, 졸깃, 졸깃했다. 와.
큰일 날 뻔했네.
와. 처음이다, 처음. 이렇게 웃기게 먹은 거.
근데 제가 구상 싸움 했으면은 졌겠는데? 너무 방심해가지고.
예, 예손이.
너무 방심했다 진짜.
와.
<laughs> 질 뻔했어.
또 있다.
나무 그 가운데에서 앞나무로 붙었어요.
어디 갔어, 이거?
수류탄만 던지면 되는데, 이 앞나무에다가. 수류탄 없죠?
잠깐만. 이제 불 켜줄게.
네.
네. <laughs>
절로 갔어, 절로 갔어.
저기 있다! 일어났다!
치킨.
나이스!
아이, 한창 갈고 있었어.
아이, 짜릿했다, 원구야. 치킨 또 먹었구나, 원구야.
아, 진짜 차가운데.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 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